유신독재의 망령이 되살아나고 있다. 사법부는 긴급조치 4호 위반으로 구속되었던 민청학련 사건 피해자들이 신청한 재심 판결을 통해 무죄를 선고하고 있다. 지난해 12월 대법원은 대통령 긴급조치 1호가 유신헌법은 물론 현행헌법에 의거 위헌이라고 판시하였으며, 금년 2월 고등법원 역시 긴급조치 4호에 대한 무죄를 판시한 바 있다. 사법부 이러한 판결은 과거사 청산 노력의 일환으로서 한국 사회가 민주화로 한걸음 전진하고 있다는 하나의 증거로 판단되며 대다수 국민들로부터 큰 환영을 받고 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검찰은 법 집행의 형평성까지 유린하면서 민청학련 관련자들을 선별하고 분리하여 항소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사법부의 재심 개시 결정에까지 불복하여 항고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 검찰의 이러한 행동은 군사정권의 탄압을 무릅쓰고 민주화를 위해 노력한 수많은 인사들에 대한 모독이며 과거사 청산을 저지하려는 퇴행적 만행이다. 이것은 또한 국회 의결을 거쳐 법률에 따라 출범한 의문사위원회와 과거사 청산위원회, 민주화운동 명예회복 및 보상심의위원회 등의 과거사 청산에 대한 판정을 실질적으로 부정하는 행위이며, 검찰이 스스로 과거 유신헌법과 긴급조치를 옹호하는 유신독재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 검찰은 표면적으로는 헌법재판소가 유신헌법과 긴급조치에 대한 위헌 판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이유를 들고 있지만, 보다 심각한 사태는 이러한 법리적 문제보다 검찰의 역사인식 그 자체에 있다. 검찰은 긴급조치가 국회 의결을 거친 것 이상의 국민적 동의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당시의 안보 상황과 시대적 상황 등을 고려할 때 합헌적이고 합법적이며 불가피한 조치일 수도 있다는 망언을 서슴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수사 과정에서 가혹 행위가 있었지만 법정에서는 그러지 않았으니 진술의 임의성이 있다는 주장은 가혹한 고문으로 사법살인마저 서슴없이 자행했던 유신독재의 만행을 정당화하려는 반인권적 의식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다. 민청학련 사건 피해자 일동은 이러한 검찰의 작태가 유신독재를 정당화하고 반민주적 과거로 회귀하려는 정권 차원의 움직임이라는 의혹을 지울 수가 없어 이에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밝힌다. 첫째, 대통령을 위시한 현 정부는 유신독재 만행에 대한 정당화 책동을 즉각 중단하고 진지하고 엄숙한 자세로 과거사 청산에 임하라. 둘째, 사법부는 대법원의 긴급조치 위헌 판결에 입각하여 긴급조치 관련 재심을 신속히 진행하고 검찰 항소의 법적 빌미를 제공한 헌법재판소는 과거사 청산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라. 셋째, 검찰은 과거 유신독재의 첨병 노릇을 반성하고 과거사 청산에 협조하라. 넷째, 국회와 정치권은 과거사 청산 과정을 총체적으로 점검하고 제도적 미비점을 보완하라. 우리는 이상과 같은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모든 민주세력과 연대하여 희생된 민주인사에 대한 신원과 과거사 청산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한다.